뭐냐면 양석봉, 이름을 잘 외워야 돼요. 양석봉, 조봉우, 이덕년을 집을 기도처로 삼다가 천구백이십사 년에 이르러 이 자리에 초가로 금성교회 첫 번째 예배당이 지어졌습니다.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많이 힘들어요?
네.
어디 왜? 십사 킬로미터를? 에이, 거짓말. 어디에요?
아, 여기 제주도요, 제주도.
제주도 어딘데?
금성교회.
금성교회? 금성교회가 어떤 교회예요?
아, 금성교회라고 처음에 지어졌던 교회.
아.
온누리교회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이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로 잘 풀려가고 풀어갈 수 있는 귀한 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딸이 가는 길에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지켜.
선교를 하니까 기분이 좋은데 지금 어, 많이 했는데도 좋고 어, 예수님 어, 그 서원교회 그 예수 어, 하- 어, 사람들이 부처 믿는 사람들이 더 교회를 더 많이 다녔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지금 목소리가 쉬었는데 이유가 전도를 너무 많이 해서 그래요. 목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태연이가 백구십구 명 정도 한다 했는데 저도 백구십구 명 전도할게요.
어, 아까 전도를 할 때 불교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다음에 시간이 있을 때 어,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전단지를 주고 싶어요.
전도를 하면서 느낀 거는요, 아, 일단 처음 해봐서 색다르웠고요. 흥미진진했고, 그리고 어, 좀 처음에 막 그, 무시하시는 분들 막 계셨는데, 그 막 다가가서 막 하나님 믿으세요 하니까 막, 아, 고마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기분 좋았고.
제주 땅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가 넘치는 제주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주에는 너무 많은
난 주저앉지 않으리.
노숙교회는 마찬가지로 사삼 사건 때 이 교회를 지켜냈던, 순교하면서 지켜냈던 교회예요. 그리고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세워진 교회로서 이 교회를 통해서 지금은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이기풍 목사 기념관을 갔다 와서 나도 앞으로 이기풍 목사님처럼 정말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다짐했고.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을 바로
제가 여기서 느낀 점은 어, 이기풍 목사님이 보물로 갔는데 너무 불쌍해서.
이번 제주 선교를 와서 많은 개척교회들이 힘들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많이 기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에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전교회에 방문하게 하시고 대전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이도정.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난 주저앉지 않으리.